고향으로 가겠다는 사람 우측편에 서라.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고향에 보내달라고 우측편에 가자. 그럼 또 팔열로 맞춰가지고 서래 이런 딱 서게 하고 양쪽 편에 기관총으로 난사를 하게 됐대요.
예.
그러니까 앞에 사람들이 죽어가니까 뒤에 있는 대열이 100% 좌측편으로 넘어갔지요.
예.
남겠다고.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도 이렇게 국군포로 그 할아버지를 보는 어디에서 제가 알게 된 우리 대표님인데요. 오늘 귀한 분을 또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본인 소개를 대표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국군포로 가족회 대표 손명화라고 합니다. 언론에 많이 공개됐고 국군포로 손명화라고 치면 다 나올 겁니다.
네.
왜 중조 할아버지가 고향이 강원도 정선군 정선읍인데 중조 할아버지가 나라를 찾겠다고 아들 셋을 데리고 독립운동을 한다고 중국에 갔고 일제가 망할 때 비밀 연락 장소가 노출되면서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를 총창으로 찔러 죽였대요.
음, 음,
엄마 나이가 9살 때고 7살짜리 동생을 지고 5살짜리 동생을 지고 9살짜리 동생을 그 자기가 태어난 곳에 엄마 아버지를 총창으로 찔러 죽인 그 황철나무를 보면 엄마가 더 이상 거기에 살 곳이 없더래요.
음.
그래서 엄마가 북간도로 간다 한 곳이 북한을 간 게요.
북한으로 간 거예요?
예, 그때 9살짜리가 그 사람들이 말이 뭐 북한도 북한도 하니까 북한도로 간다 한 게 함경북도 무산군.
뭘 하겠습니까?
엄마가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엄마한테서는 이 세상에 태어나가지고 전쟁을 두 번 겪었, 나라 독립을 위해서 일제에 망하면서 45년도 8월 10월 해방을 맞이했고 또 5년 만에 그래가지고 6.25 전쟁이 터졌을 적에는 그 동생들이 다 뿔뿔이 또 헤어진 거, 그 동생들을 찾아서 엄마는 그렇게 헤맸다.
봤는데, 음,
우리 엄마가 너무너무 고생한 부분, 동생 셋에다가 엄마에다가 네 명이 살다가 그 동생들을 잘 먹이고 싶은 그 간절함이 있었대요.
네,
결혼을 하자니까 엄마인데 장가 오겠다는 사람이 없었어요. 만나다 만나다 독신이다 해서 만난 게 아버지를 만났어요. 아버지 엄마는 이 한글도 몰랐어요. 가정이 넉넉하지 못해서 아버지가 야장간을 할아버지하고 같이 했대요.
음,
그러면 아버지가 잘 배우지도 못했고 하면서 엄마는 뭐 9살에 엄마 아버지를 총창으로 찍어주니까 엄마가 배울 길이 없잖아요.
예, 음, 예, 배움이,
맏형이 일본의 일제시대 강제로 아버지 그 맏형이 끌려갔다. 둘째도 또 같이 끌려갔다. 50년도 8월 달에 낙동강 전투가 한참 치열할 때 아버지는 동생하고 형님 찾아서 일본으로 가려고 하다가 도중에 전쟁이 일어나니까 형이 둘이 일제놈들인데 잡혀가서 강제 노역을 하니까 그것이 그 분노를 자아내서 그래서 동생이 그때 당시 22살이 됐는데 자기가 동생하고 나라 없는 서름에 형들이 일본에 다 잡혀가서 이렇게 하는데 우리는 나라를 지켜야 되지 않냐.
네. 네.
전쟁이 또 일어났다 해서 동생하고 같이 낙동강 전투에 참가해가지고 아버지하고 동생이 6.25 전쟁에 나라를 찾겠다고 6.25 전쟁에 참가했다는 거 나갔다.
네. 나갔다.
거기에서 이제처럼 아버지가 말하는 낙동강 전투는 저 낙동강물인 게 아니라 완전히 피강물, 빨간 강물이 흐르는 그런 낙동강이 됐다.
음,
아버지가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음, 음,
근데 저희 아버지는 나이가 있어서 6.25 전쟁에 갔어요.
네,
아버지가 25년생이니까 50년 전쟁에 참가했으니까 25살에 갔어요.
네, 네,
근데 18살에 20살에 군대에 나갔으면 이 식견이 좀 없었죠.
네,
근데 아버지는 옛날에는 23살만 그때 결혼할 때잖아요.
네,
근데 아버지는 그때 결혼하려고 좋아하는 여자도 있었대요.
네, 네,
그리고 할아버지가 아버지인데다가 그 야장간 같이 하면서 집도 해줬더라고.
네, 음,
아버지 결혼하게 되면 살 수 있는 집을. 그때 아버지가 결혼도 못하고 군대에 갔으니까 아버지는 다른 사람 18살, 19살에 군대 간 그 애들보다 아버지는 성숙돼 가지고 군대 갔으니까 학교로 다니다가 졸업도 못하고 막 군대 간 애들보다 아버지는 사회 경험을 받지 않아요.
음, 어, 다,
내 나라 없이 나라 없는 서름 그런 것도 아버지가 겪었기 때문에 아버지는 이 나라를 위해서 지키겠다는 그것이 남보다 그때는 성숙됐으니까.
받았죠. 음,
그래서 아버지가 자기가 자발적으로 50년도 8월에 입대했어요. 아버지가.
음, 음,
그리고 뭐 동생들 끌고 야 나라를 지켜야 된다고.
음,
아버지가 6.25 전쟁 때 막 이렇게 하모니카를 너무 잘 불어서 6.25 때 전쟁에는 막 사람들이 막 전쟁에 막 피를 흘리고 전우들이 죽어가면은 그 사람들을 선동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었대요.
음, 네,
어? 그래서 선동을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막 용기를 북돋아줄 그런
필요한 거죠. 음,
그러니까 아버지가 그걸 그렇게 잘했대요.
음, 음.
아버지가 하모니카를 그렇게 잘 부시면서래 아버지가 그 사람들인데다가 막 우리 전쟁에서 이겨야 된다는 용기를 북돋아주는 그런 선동 역할을 아버지가 많이 했대요.
선전선동.
그래서 마지막 포로까지 될 때까지 3년 동안을 아버지가 그래서 전쟁에서 하모니카를 불매 선동을 하며 우리가 이겨야 된다고 이 나라를 지켜야 된다고 그렇게 했더라고요.
그렇죠. 음,
아버지가.
음,
동생은 낙동강 전투에서 죽었는지 살았는지 헤어졌는데 나는 어떻게 해서 이 6.25 전쟁을 이겨내고 살아야 되겠다는, 살아서 형님들도 찾고 동생도 찾아야 된다.
음,
나는 자기가 셋째 아들로서 그게 책임이 생기더라는 거.
음, 음,
그리고 아버지 엄마는 형들은 일본 놈들이 가져다가 어떻게 죽였는지 모르겠지만은 자기는 살아서 엄마 아버지를 책임져야 된다는 책임감이 생겨가지고 제가 6.25 전쟁에서 정말 잘 버텼다는 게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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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 허벅지를 아버지가 눈을 감을 때까지 장애인을 살았어요.
네,
허벅지가 총알을 맞으면서 이 맨내를 이렇게 뜯어서 피를 멈추게 해가지고 자기 부대는 다 떠났대요.
네, 네,
자기만 이렇게 떨어지게 됐대요. 저희 더 이상 이 다리를 가지고 지혈을 하고 그 다음에는 그런 병실에 들어가서 조금 치료를 받고 자기가 다른 부대에서 그냥 전투했다는 게야.
네, 네, 네,
아버지는 50년도에 군대에 입대해가지고 53년 5월 26일 날에 아버지가 포로됐어요.
네, 아,
그래 포로 수용소에 아버지가 들어가니까 강동 포로 수용소에 마지막 포로 29명 조에 아버지가 속했어요.
음,
5월, 6월, 7월 요 석 달 어간에 포로된 사람들을 모인 게 29명이 됐더라.
네,
그래서 아버지는 다른 포로들은 어떻게 어디 매를 막 갔는지는 모르겠더라.
네,
그때 당시 아버지는 뭐 길주팔포 합장공사에 먼저 들러서 길주팔포 합장공사에서 막 국군 포로들이 막 죽어나갔대요.
네,
무릴로. 그리고서 배고판 데다가 장티푸스라는 게 왔대요.
네,
그래서 집단으로 막 죽어가는 것도 아버지 보고 국군 포로들이 그때 당시 나이가 다 20대 전 18살, 19살, 20살 그래 그렇게 어린 나이 됐으니까 그 국군 포로들을 아, 김일성이가 이 사람들을 인력으로 써야 되겠다.
20대, 어리다. 음,
정문결정 43호를 1956년 5월 11일 국군 포로들에게 북한 국민증을 줘라. 북한 국민으로 인정해라.
음,
이 사람들은 앞으로도 북한 주민으로서 국가에 이바지할 사람이다.
음,
그리고 이 사람들은 국군 포로라는 걸 일체 다 숨겨라. 해방전사라고 불렀어요.
네,
왜? 전쟁에 해방을 시킨 사람이다.
음.
해가지고 그 사람들을 포장하기 위한 간판에 불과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의용군이라고 부른 거예요?
예.
음,
그러면서 그때 당시 56년도에는 국군포로들을 탄광 강산이 막 무리로 쓸어 열 때 그 사람들인데다가 어떻게 유혹을 했는가.
음,
그 3년 동안 그 전후복구 건설에 동원시키고 56년도 5월 11일 정원 결정을 공민증을 준다 해가지고 공민증을 줬지만은 너희들이 요구가 뭐인가 하는 걸 물었대요. 그래서 국군포로들은 고향에 가고 싶다니까 그러면 고향에 보내준다 하고서래 기차에 다 실어라.
어, 음, 음,
다 타라. 전후복구 건설을 할 적에 거기서 죽어간 사람, 거기서 전후복구 건설장에서 그 국가에 반항했대서 총살당한 사람, 자기들이 눈으로 다 겪었지 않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걸 겪으면서 아, 여기 복종하지 않으면 내가 죽겠구나.
음,
그때는 그 공포감으로 국군포로들이 다 질려 있었대요.
음,
그래서 질려 있으면서 기차 빵통에 다 실어라. 그 사람들을 보낼 적에 화물 빵통, 기차 빵통에다가 콩나물 실을 듯이 그렇게 실었어요.
음.
가는 곳이 남한으로 가는 기차인 게 아니, 북으로 북으로 갔죠.
북으로 북으로 가더랍니다. 그래 놀랍다고 하는 그런 증언이 있습니다.
그래서 국군포로들은 그때 20대 나이에 죽음 앞에서 죽겠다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음, 그렇죠.
없지요. 그래서 빵통에 실려서 와서 내린 곳이 국군포로들이 지금 그 증언자들이 80분이 왔는데 그 사람들이 말에 의하면 그때는 기둥을 세워놓고 널 판잘로 해령역, 온성역, 무산역 이렇게 댕기죠.
음, 음,
그 폐마를 보니까 그때 당시에는 지금 역전이 뭐 콘크리트로 뭐 이렇게 한 게 아니고 나무 폐말로 무산역 이렇게 돼 있었대요.
네. 허접했겠죠.
그래서 역전이 내리니까 딱 내리니까 자기들이 생전에 보지 못하고 듣지 못했던 그런 해령역이란 게 이게 어디지? 어디지? 이렇게 했대요.
음,
그래서 보니까 북쪽으로 갔다.
음,
그래서 북쪽 마지막 포로들은 대다수 무산강산을 오게 됐다. 그래서 무산강산의 아버지는 배치받아 왔는데 역전이 와서 기차가 섰어요.
음, 네,
그래 있었는데 그 다음부터는 이 사람 인원이 얼마나 많으면 8열에 50줄씩 막 세었대요.
네.
그러면 5, 8, 40 하면 400명씩 실어서, 그러니까 해령시면 해령시, 온성시면 온성구이면 그런 행렬이 3개씩 실었대.
그 몇백 명이, 400. 네.
그러니까 400명씩
1,000명, 진짜 엄청 많은 거죠?
엄청 많죠.
엄청.
그래서 그런 행렬이 온성구이면 온성구 3개 행렬을 3개씩 실어서 대열을 세웠는데 거기서 그 다음에는 역전 앞에서 막 반항이 일어났대요.
음,
우리가 고향으로 가겠다는데 이게 어디냐 하고서는 막 했는데, 그러면 대열을 딱 세워놓고 앉아 해가지고 앉혀, 다 앉혀. 그래 앉지 않은 거는 그 보는 앞에서 총을 막 갈겼대요.
네, 네,
난사했대요. 여기 남겠다는 사람은 좌측편에 서라 다.
음, 음,
그 다음에는 고향으로 가겠다는 사람 우측편에 서라.
음,
이렇게 됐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고향에 보내달라고 우측편에 가자. 그러니까 그것도 대열을 또 맞췄대요.
네, 네,
고향에 가겠다는 사람들을. 그럼 또 팔열로 맞춰가지고서 이 사람들을 앉은 거 다 일어서.
네,
그러니까 일어서고, 그 다음에는 그 앞에서 일어 딱 서게 하고 양쪽 편에 기관총으로 난사를 하게 됐대요.
네,
그러니까 앞에 사람들이 죽어가니까 뒤에 있는 대열이 100% 좌측편을 넘어갔지요.
네, 네.
남겠다고. 그러니까 그런 완전히 프로리아 독재, 응?
음.
그 사람을 죽이는 프로리아 독재를 실시하면서 국군 포로들은 바로 이 길로 넘어가다 나니까 결과적으로는 그 다음부터 노예 생활이 시작됐지요.
그래서 북한에서 그때 할아버지하고 인터뷰하는데 그때부터 너네가 남겠다고 했으니까 토달지 말고 이래라 라는 어떤 암묵적인 이런 동의라고 사실 북한이 우겼다라고 그러더라고요.
예, 그렇게 되는데, 그래서 얘처럼 무산강산 같은 데는 아마 한 10,000명 정도, 10,000명 더 넘어갔을 거예요, 지금.
네. 아, 음, 많았겠죠. 음,
그리고 각 온성군, 회령시, 지금 현재, 지금 회령이지.
음.
그 다음에는 금덕강산이 또 많이 갔어요.
탄광 강산이 가장 힘드니까 그런 쪽으로 보냈나 보죠.
그리고, 그렇지. 그런 데는 왜서 그쪽을 보냈냐 하는 부분도 우리가 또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에요.
네,
왜? 금덕강산은 ZN, 아연 강산이에요.
네.
그럼 아연을 캐서 수출을 해야 북한이 먹고 살아야 되고 하니까 금덕강산이, 그러니까 그 무산강산에다가 엄청 많이 였는데 포로들을 철분 매장량이 세계 10대 강산에 매장된 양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탈북자가 이기 와서 국정원에서 조사받는 것처럼 아버지도 또 받았대요.
네. 아, 이셨겠죠, 당연히.
그래서 아버지가 보위부에서 받을 때, 야, 이 새끼야, 네 인민군 포로를 <laughs> 얼마나 많이 죽였냐, 3년 동안 전쟁에서.
예. 예.
그것이 아버지인데는 질문을 계속 던졌대요.